여러분, 지금 제가 외부에 있어서 방송 목소리가 좀 많이 울릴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좀 목소리가 많이 울리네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해서 참안해서 좀 양해 부탁드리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릴리, 미국 주식이 상승하는 동안 EU 검토에서 COVID-19 치료 철회. 이게 번역이라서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릴리의 항체 치료제, 칵테일 항체죠. 밤나니밥, 에테세밥. 얘가 EU에서 COVID 치료제의 승인 철회를 했다는 소식이에요. 내용을 좀 보게 되면 EU 회원국의 수요 부족을 결국은 미국을 감당하기에도 커버하기에도 힘들기 때문에 EU에서 지금 승인 요청을 철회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EMA는 화요일 미국에 기반을 둔 제약회사가 에테세비밥, 밤나리밥을 알려진 두 개의 단일클론 항체 칵테일의 검토를 종료했다라는 부분이 나왔던 부분이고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소식이 미국 정부가 밤나니밥 재고를 보충하기 위해서 38만 8천 dose의 에테셉을 구매한 데 이어 12억 9천만 달러의 릴리의 항체 콤보 61만 4천 dose의 추가로 구매하기로 합의한 날 나온 것이다. 미국의 악화를 방지하기 위해 질병의 초기 단계에 있는 환자와 바이러스에 노출된 일부 사람들을 위한 약물 칵테일에 대해 긴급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저는 정말 크다고 생각합니다. 릴리가 유럽에서 승인 철회한 이유가 뭘까요? 사실 미국은요, 유럽의 정식 승인이 아니더라도 하더라도 유럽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공급할 수 있어요. 릴리, 리제네론, GSK. 유럽이 지금 치료제 확보한 물량이 50만 dose라거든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죠. 항체 치료제가 턱없이 부족하다. 미국은 자국을 커버하기에도 역부족이다. 이 말이 지금 증명됐고 여실히 반증됐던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려고 한다면 미국도 승인을 철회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런데 유럽만 승인했다. 그 철회에 나온 이유가 바로 이렇게 일라이 릴리 COVID 칵테일에 대한 12억 9천만 달러 미국 주문 수주를 했다. 명확하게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1조가 넘는 금액입니다. 무려 1조 5천억, 1조 5231억의 원화 기준으로 엄청난 양의 미국 정부가 다시 구매를 했는데 EU의 승인을 철회한다? 그 말은 즉 전 세계의 치료제가 여실하게 부족하고 미국이 이미 아도를 치다.
미국과 정말 친한 국가에도 지금 줄 물량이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늘 말씀드리죠. 치료제는 전 세계 200여가 국가 중에서 치료제 주권을 가진 국가는 단 세 가지 국가밖에 없다. 미국, 대한민국, 영국밖에 없으며 전 세계 수십만 개의 제약 바이오 회사 중에서 단 4개의 회사만이 치료제 주권을 확보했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최근에 언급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결국은 전 세계에 공급할 수 있는, 전 세계에 치료제를 공급할 수 있는 물량은 바로 셀트리온이 유일하다고 생각하는 반증되는 소식이 나왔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가지입니다. 결국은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돼요. 유효성 부족으로, 효능 부족으로 EU의 승인 철회했느냐, 또는 글로벌 치료제 부족, 미국 내 치료제를 커버하기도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승인을 철회했느냐, 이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나 첫 번째 부분이 지금 여실하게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내용 조금만 더 볼게요. 일라이 릴리 12억 9천만 달러 미국 주문 수주. 화요일 미국 정부가 지금 에테세비밥, 밤나니밥의 항체 치료제를 61만 dose를 12억 9천만 달러로 주문했다고 발표했다. 인디애나폴리스 제약회사는 경증에서 중증도 COVID 치료 또는 특정 개인의 COVID 노출 후 예방을 위해 긴급사용 승인된 항체요법의 최소 40만 용량을 연말까지입니다. 연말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한 달, 두 달, 11월 달까지 포함해서 두 달까지, 그리고 나머지는 1월 달까지 제공된다. 지금 미국 내를 커버하기에도 역부족이라는 게 지금 여실하게 증명되는 부분이고요. 지난주에 270억에서 276억 달러의 매출과 7.95달러에서 8.05달러의 연간 조정 수익을 예상한 일라이 릴리는 새로운 주문으로 2021년 가이던스에 8억 4천만 달러의 매출과 약 25센트의 주당 수익이 추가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실적이 엄청나죠? 그런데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과연 우리 렉키로나가 유럽을 뚫고 미국으로 가게 됐었을 때 1공장에 거의 과도한 full capa 그리고 부분 capa 많은 생산 물량이 뻗어 나갔었을 때 이 재고가 터지게 됐었을 때 과연 셀트리온의 실적은 어떻게 될까요? 유럽 승인, 정식 승인과 더불어서 미국도 이렇게 자국 내를 커버하기에도 역부족인데 미국과 유럽이 아도를 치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때 이 셀트리온의 1공장 재고 물량은, 그리고 이게 부족해서 삼바와 CMO를 하고 있고 유럽도 CMO를 준비 중에 있고 이미 물밑 작업이 돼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셀트리온의 실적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 렉키로나로 매도 꼬인 거 렉키로나로 풀어가게 될 것입니다.
셀트리온이 오늘 0.73, 0.48 오전 11시 기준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강보합권이죠. 근데 셀트리온의 최근 차트예요. 상승 한번 하고 물량 소화하고 상승하고 그대로 지금 완전히 역배열, 이평선 역배열로 들어갔고요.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는데, 그리고 하락폭도 과도하죠. 그쵸? 지금 undershooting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제대로. 그런데 이 셀트리온의 주가 하락의 이유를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명확하게 인식하자고요. 자, 셀트리온의 지금 주가 하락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과도하죠. 지금 50% 반토막 나 있어요, 거의. 그쵸? 40만원 근처에서 20만원까지 거의 반토막에 나 있다. 이 반토막의 이유를 한번 보자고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반토막의 이유. 시장이 하락했죠. 첫 번째로 3천이 붕괴가 됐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했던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업 내부적인 요소를 보자고요. 델타 변이로 우리가 많이 빠졌잖아요. 델타 변이로 빠지고 나서 델타 변이 유효성 검증되고 나고 돌아섰습니까? 안 돌아섰죠. 그쵸? 델타 변이 유효성 입증했는데 돌아서지 않았어요. 이걸로 밀었잖아요. 엄청나게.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머크 경구용 치료제 나온다. 엄청나게 밀었죠. 그 통계로 어처구니 없는 렉키로나주 국내 통계로 또 밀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근방에 렉키로나 유럽 승인이 정말 나올까? 수출이 나올까? 이런 부분으로 밀었던 부분이죠. 그 중심에 지금 렉키로나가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돼서 1공장 생산 조정으로 인해서 셀트리온의 실적 정체가 났던 부분이 있죠. 헬스케어 매출에 대한 조정으로 인해서 사실 셀트리온의 실적 주가 추이는 헬스케어 실적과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수출 실적과 거의 정확하게 거의 유사하게 연동됩니다. 수출 실적이 실제 수출로서 시장에서 바라는 부분이 있겠죠. 그런데 결국 렉키로나가 풀어야 되는 부분이다. 델타 변이 입증됐습니다. 경구용 치료제 유효성, 효능과 안정성과 가격 경쟁력에서 다 뒤로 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걸로 밀면 매수에게 델타 변이 증명됐고 통계 아무런 의미 중요하지 않죠. 국내 통계는요. 렉키로나 수출 나올 것이냐. 지금 릴리도 지금 유럽 승인 철회하고 그리고 미국으로 공급량이 딸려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다. 치료제가 승인 단계에 지금 이제 유럽 중심으로 리제네론과 그리고 바로 우리 셀트리온이 챔에 들어가 있다. 리제네론도 과연 승인한다 그래서 유럽에 공급할 물량이 있을까요? 고작 5만 dose 공급했는데 얘네도 로슈의 생산량을 이용하기 때문에 고작 5만 dose 갔던 부분입니다. 그쵸? 미국을 커버하기에도 역부족이에요. 셀트리온 혼자서 다 커버해야 될지도 모를 상황에 들어가고 있다는 부분이죠. 물론 GSK, 영국이 EU에서 탈퇴했지만 범유럽권에 있기 때문에 28개 국가였지만 영국 빼고 27개 국가. 유럽이 어느 정도 영국이 공급을 할 수가 있겠지만 역부족이라는 부분입니다. 그쵸? 어제 제가 방송을 녹화했던 시간이 장전, 예를 들면은 장 마감 거의 끝나기 전이었기 때문에 공매도 물량 30만 주가 나왔었어요. 공매도 30만 주가 나왔었는데 참 겁주는 부분이야? 겁주냐? 근데 이게 정당화되기 위해서는 유럽 승인 실패해야 됩니다. 어제 공매도 30만 주, 그 부분이 얘네가 정말 정당화되려고 한다면, 그냥 허위 겁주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유럽 승인 실패 또는 렉키로나가 판매 실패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또는 증시가 부러져야 된다는 부분이죠. 이 세 가지 외에는 밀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쫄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이오시밀러가 안 팔리느냐, 실적이 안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거듭 말씀드려요. 렉키로나가 매듭을 풀게 될 것입니다. 셀트리온의 이상준 수석 부사장이죠. 셀트리온 그룹의 임상을 총괄하는 셀트리온의 영향력을 많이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MD 앤더슨 미국 암센터 출신이고요. 이 사람이 셀트리온 주식을 어제 장내 매수했다는 소식이에요. 1000주, 대략 2억 750만 원, 2억에 가까운 금액을 장내 매수했다는 소식입니다. 저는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셀트리온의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고 셀트리온 그룹 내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인물입니다. 임상을 총괄했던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일전에 언급했던 이야기가 있죠. 자, 볼게요. 글로벌 빅팜, 꿈이 아닌 다가올 미래. 셀트리온의 명확한 목표이자 그 길을 명실상부하게 흔들림 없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급했던 내용을 보게 되면 셀트리온 효자 제품이 판걸음한다. 이상준 셀트리온 수석부사장은 글로벌 빅팜을 향한 도약을 주제로 강연에서 효자 제품을 핵심 요건으로 꼽았다. 그가 말한 효자 제품은 차별화된 신약을 의미한다. 그는 매년 수십조 원의 매출을 기록하는 화이자, 로슈, 존슨앤존슨은 글로벌 빅팜들에게 효자 제품이 존재한다. 이 약들이 엄청난 매출을 일으키고 다시 신약 개발 연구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여기서 바로 캐시 카우를 창출한다는 거죠. 엄청난 약의 부가가치로서 신약으로 허가를 받으면 다른 약을 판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셀트리온 경우 피하주사형 램시마 SC가 차별화의 산물이다. 이 수석 부사장은 램시마 SC는 그냥 개발된 게 아니라 기존에 유통되고 있는 제품 정보에 소비자가 원하는 요소가 더해져 개발된 것. 유럽에서는 일종의 바이오 베터로, 미국에서는 신약으로 2038년까지 신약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미국 시장을 점령하러 가게 될 것입니다. 그는 처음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일단 내놓은 뒤에는 그 제약세는 눈덩이 커지듯 눈사람이 커지듯 거대해진다 강조했다.
시간의 차이만 발생을 할 뿐 램시마 SC 하나만 갖고도 미국 시장을 점령하게 되면 미국과 유럽에서 그리고 전 세계로 단일 제품 하나로서 연매출 10조를 바라보게 된다고 제가 목표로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이제 매출 2조입니다. 그리고 큰 그림에서 매출 20조 이 이상으로 가게 될 거예요. 30조를 향해 간다. 글로벌 빅팜을 향해 가고 있는 부분이다. 지금 렉키로나주 항체 치료제도 지금 셀트리온의 차세대 캐시 카우로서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2020년 1년도 말 2022년도에 셀트리온의 실적 성장폭을 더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과도하게 밀어있던 부분이죠. 여기에 공매도 30만 주를 쳤다? 어처구니가 없는데 과연 얘네가 왜 겁을 주는 걸까요? 우리를 쫄리게 만들어서 과도하게 하락해 있으니까 회사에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주주와 회사와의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 얘네가 뿌락지 역할을 엄청나게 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죠. 저는 희망의 메신저고, 그리고 방송한 1년 동안 데이터와 근거로 해서 끊임없이 말씀드려 왔어요. 죽음은 주가의 과도한 하락으로서 여유자금과 장기자금으로 대체한다면 최고로 주식을 싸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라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셀트리온의 이제 11월, 12월 셀트리온의 모멘텀이 모여가는 시기입니다. 여기다 30만 주 공매도를 쳤다? 제가 보기에는 의미가 없다. 고로 우리는 쫄릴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자신감이 있고 목소리가 크고 그래서 뭐 주가가 좀 많이 하락하고 그러면 좀 목소리도 작아지고 그건 좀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그랬는데, 제 내면에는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미래가 확실한 기업, 펀더멘탈의 성장이 가장 확실한 기업, 2030년까지 다른 산업과는 다르게 전 세계 FDA와 EMA라는 곳이 있어서 2022년, 3년, 4년, 5년 바로 무엇 할지 다 미래가 보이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확실하게 길이 보이고 있는 부분이라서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미친 게 아니라 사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 그리고 숫자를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 반드시 찍어낼 것이기 때문에 이길 자신이 있는 거죠. 그 전에 지지 않는 게 먼저겠죠? 그래서 반토막난 주가로 인해서 셀트리온 주주분들께서 정말 많이 힘들어하실 걸 잘 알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쫄려야 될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왜? 시간으로 헤지한다고 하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는 지금 끊임없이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고, 그 시그널이 렉키로나주 항체 치료제 하나만 갖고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 못 주겠대요. 왜? 우리 물량이 없대요.
그쵸? 유럽 누가 커버하겠습니까? 셀트리온이 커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럽을 포함해서 미국도 치료제 수입할 수도 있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유럽과 미국이 아도를 치고 전 세계로 남는 물량 이제 나가는 부분이겠죠. 없어서 못 팔게 될 것이며 렉키로나 빼고도 포함하고도 램시마 SC 큰 그림에서 신약으로서 미국을 정복하러 가고 유럽을 정복할 것입니다. 유럽은 바이오베터로서. 그리고 유플라이마도 결국 정복을 하며 매년 바이오시밀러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이런 확실한 기업에 우리가 쫄려야 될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 반토막난 주가, 20만원 있는 주가 전고점 40만원, 시간의 차이를 두고 100만원 분명히 가게 됩니다. 100만원도 확실성의 영역에 있다. 이제 매출 2조이다. 20조까지 가는데 이 100만원이 문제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쫄려야 될 이유가 있겠습니까? 속보가 나왔네요. 위드 코로나 3일째 1078명 급증, 신규 확진 2667명. 위드 코로나로 가게 되면 확진자는 급증할 수밖에 없어요. 백신을 투여할 만큼 투여했죠. 2차까지 70%가 넘었기 때문에 한국도 위드 코로나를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이 부분은 미국과 유럽 그리고 싱가포르 여러 나라에서 검증이 됐고요. 위드 코로나로 간다는 것은 곧 치료제 시대를 의미하는 바를 뜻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 우리의 시기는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백신 주권 확보에 올인, 그래서 삼바, 셀트리온 등 국내 기업 6.3조 투자, 내년 상반기 K백신 상용화 추진 동시에 글로벌 생산기지 구축, 상삼 진입기업의 선구매 등 집중 지원체계 가동, 이런 부분이 지금 국내에서 백신 주권을 갖겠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기사가 또 다른 게 하나 떴어요. K 글로벌 백신 허브, 삼성, 셀트리온 양대축, 민간 투자 6.2조 중 90% 담당을 한다. 그래서 내용을 좀 볼게요. 봤는데 핵심만 보겠습니다. 결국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그 중심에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4조 2,400억 원, 셀트리온이 1조 5천억 원을 집행한다. 근데 삼바 내용을 봤더니요, 백신 내용인데, 백신 주권 갖겠다는 내용인데, 결국 삼성바이오로직스는 CDMO나 CMO, 결국은 세포주 가지고 있냐 없느냐, 유전 물질은 결국 궁극적으로 신약을 또는 약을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은 없는 거고요. 의류로 따지게 되면 CMO, ODM입니다. 결국 ODM과 CDM이 있겠, CMO가, 그 OEM과 CMO가 있겠죠. 그래서 얘네는 공장을 계속 건축한다는 거예요. 4공장, 1, 2, 3공장, 62만 리터, 5공장, 6공장, 계속해서 공장을 건설을 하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공장을 건설해서 끊임없이 투자를 하겠다. 여기에 백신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얘네가 할 수 있는 부분, 그쵸? 백신 물량 받아서 생산을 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여기 셀트리온의 미래가 또 나와 있습니다. 셀트리온 3,000명 고용 창출 목표, 시장 확대 적극 대응. 그래서 1조 5천억 원이 쓰인다. 지금 셀트리온도 3공장 6만, 4공장 20만 리터가 나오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다시 한번 언급드려요. 연구, 신약 개발, 생산, 그리고 허가, 임상, 직판, 전반부와 후반부를 다 담당을 합니다. 제약 바이오 산업의 전반부와 후반부를 다 담당하며 글로벌 생명공학센터가 지금 들어가고 있죠. 연구센터가 2공장 인근 부지에 3,000평, 지하 1층, 지상 6층 규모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무려 2021년 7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얼마 안 남았죠? 글로벌 빅팜으로 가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신규 고용 창출 3,000명이 될 것이라 하게 되며 2,000명 규모의 바이오 개발 인력들이 근무합니다. 이제 한국에도 제약 바이오 산업으로서 국내 미국과 유럽 100년이 지배했던, 우리는 제네릭과 기술만 팔았던 제약 바이오 산업에 명실상부하게 바로 세계적인 제약 바이오 회사가 탄생을 하고 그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쫄려야 될 이유가 큰 그림에서 있겠습니까? 주가의 과도한 하락으로 인해서 힘들 순 있겠지만 이렇게 엄청난 그런 회사가 성장을 하고 그 길을 명확하게 가고 있습니다. 주가는 반드시 기업 가치의 반영, 가치를 따라잡을 수밖에 없는 게 진리이고 자본주의의 본질입니다. 공장 규모도 무려 60만 리터까지 가게 됩니다. 1공장 10만, 2공장 9만, 3공장 6만, 4공장 송도 20만 규모까지 가게 되는 그 싱가포르 CMO 론자까지, 그리고 중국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흔들릴 이유가 단 하나도 없다. 주가가 빠질 때마다 매입으로 대응한다고 하면 가장 큰 그림에서 큰 수익으로 도달하리라 생각합니다.